아날로그와 디지털 시대를 모아는 관통하는 대문호다. 그러니까 아날로그만 했던 게 아닙니다. 아날로그 중에서도 아날로그, 찐 아날로그 세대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시대, 디지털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아마 저보다 훨씬 더 잘 하실 것 같아요. 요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관통하는 대문호였습니다. 자기 머리로 생각할 줄 알았던 희대의 천재다. 그러니까 요즘 정말 사람들 똑똑하죠. 일 열심히 잘 하죠. 하지만 자기 머리로 생각하는 시간의 어떤 그 빈도랄까요? 그 양이랄까요? 예, 예전만큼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나 좋은 에이아이 기술 도구들을 활용하느라, 예, 우리가 직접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데다가 이제 위임하죠. 맡기는 거죠. 외주를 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자기 머리로 생각할 줄 알았던 희대의 천재였다. 바로 이어령 선생님이십니다. 우리말을 사랑하고 우리 글로 사유했던 국문학자이면서, 예, 일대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낸 또 대한민국의 관료이기도 했고요. 시인이자 뭐 수필의 여러 가지 진짜 뭐 하나로 딱 이렇게 단정할 수 없는 수많은 예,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이렇게 하셨던 분이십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예, 시대의 최고지성 이어령, 대한민국 문학계의 거장이 하늘의 별이 되어 떠나갔다. 너무나 안타깝고 아쉽고 아, 슬펐던 날이었습니다. 유언 같은 최후의 책이다. 죽음을 직면하고서도 글쓰기를 멈추지 않던 그가, 이어령 선생님이 꼭 남기고자 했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음이 거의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글쓰기를 멈추지 않았을까? 뭔가를 저와 여러분에게 남기고자 했는데 그게 뭘까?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한 권을 통해서 후대의 독자들이 내가 평생 해온 지적 탐험을 뭐요? 쉽게 이해하면 좋겠다. 진짜 공부 많이 하신 분이겠죠. 정말로 많이 생각하시고 많은 이제 책들을 이렇게 쓰신 분이신데, 여러분 본인이 열심히 공부했던 것들 뭔가 이렇게 아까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글을 쓸 때 굉장히 어렵게 난해하게, 아, 너, 너네들 좀 고생 좀 해봐라. 약간 이런 사람들은 없나? 어쨌든 뭐 그런 <laughs> 뉘앙스로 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어령 선생님의 글은요, 예, 제가 이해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나름 이렇게 평이하게 다가오고 그냥 제 일상과도 너무 비슷한 부분들이 있고 좀 나름 쉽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 많이, 예, 배려하시면서 글을 쓰셨던 것 같습니다. 작고 전에 반드시 후대에 남기고 싶었던 최후의 기획이자 팔십팔 년 삶의 기록입니다. 여러 정말로 수많은 수백 권의 저서와 또 인터뷰, 뭐 아티클, 여러 글들, 이것들을 추리고 추려서 엮어낸 것이 바로 이어령의 말이라는 책이고요.
생각의 틈을 비집는 문장들. 저와 여러분의 생각에 어떤 이렇게 뭐랄까 바구니를 할까요? 뭐 덩어리들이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그 틈들이 있을까요? 많을까요? <laughs> 저는 굉장히 이렇게 빵꾸난 부분들이 이렇게 구멍난 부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생각의 허점들을 그 틈들을 비집고 들어와서 이어령 선생님의 글들이 정말 저의 어떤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 어, 실제적인 느낌 이런 걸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홉 가지 주제가 있어요. 마음, 인간, 문명, 사물, 언어, 예술, 종교, 우리 창조라는 아홉 가지 주제 카테고리를 따라서 어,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이 모든 것들이 응축된 깊고 또 넓은 사유의 결정체 이어령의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 한번 또 주목해 보세요. 반드시 우리 가까이에 곁에 두고서 첫 번째, 새로운 생각이 필요할 때 이 책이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 스스로 한 걸음 내딛고자 할 때 이 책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요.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생각이 필요할 때, 그리고 내가 뭔가 스스로 한 걸음을 내딛고자 할 때, 새로운 출발을 할 때 이 책 보물 지도처럼 쫙 펼쳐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책 다시 한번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수많은 문장 속에서 단어 하나가, 단어 몇 개가 아닙니다. 단어 하나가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은 울림으로 다가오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바로 그 단어에는 말하는 이의 생각과 믿음과 더불어서 그 사람이 살아낸 생의 역사가 거기에 듬뿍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 하나가 우리 마음의 깊은 울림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책 이어령의 말이라는 책에서 단어 하나 여러분 찾아내시고요. 가슴속에 담아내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깊은 울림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 문장에 우리의 눈이 열리잖아요. 그러면 책 한 권에서는 당신의 세상이 열린다라는 이 문장을 예전에 어떤 책을 보다가 발견했었습니다. 여러분 단어 하나, 그렇다면 단어 하나에도 저는 이러한 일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는데, 여러분 이 책 이어령의 이 말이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의 세상이 어, 확장되고요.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육 페이지예요. 짧은 글이 사람들의 내면을 흔들려면은 함축의 깊이와 넓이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 문장을 한번 주목해 보시고요. 기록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짧은 글이에요. 짧은 글이 사람들의 뭐요? 내면을 흔들려면은, 사람들의 어떤 그 마음을 뒤흔들려면은 뭔가 변화를 위해서 그걸 흔들어야겠죠. 흔들어 깨워야겠죠. 그렇게 하려면은 뭐가, 뭐가 있어야 된다? 함축의 깊이와 넓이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게 정말 말이 쉽지 이게 쉽습니까? 정말로 어려운 거예요. 얼만큼 그 깊이가 있어야 될까요? 얼만큼 그 넓어야 될까요? 그 지식과 어떤 경험의 그 축적의 시간들이 얼마나 많아야 될까요? 깊이와 넓이요. 내면을 그래야 뒤흔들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어령의 글에는 번개처럼 성광을 발하는 핵심을 꿰뚫는 뭐가 있다? 빛나는, 반짝반짝하는 그 빛나는 언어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참신한 비유법과 빈틈없는 논리, 이것들을 겸하고 있어서 저와 여러분을 아마 전율하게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빛나는 언어들이요. 반짝이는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 언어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너무 정말 뒤 흔들려서요, 깨나게 되고 또 우리의 인생이 확장될 거라고 진짜 생각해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저는 이 메시지가 참 이렇게 이 책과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가슴 속에 만 권의 책이 있어야 실제적인 한 권, 두 권 했을 때 진짜 그 만 권의 책일까요? 아니면 상징적인 많은 책을 의미할까요? 뭐 둘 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슴 속에 만 권의 책이 있어야 그것이 흘러 넘쳐서 그림과 글씨가 된다. 추사체를 만든 조선시대 문인이죠. 추사 김정희 선생님. 가슴 속에 만 권의 책이 있어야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 넘치게 되고 그것이 내 인생의 그림과 글씨가 된다. 저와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그 일들 가운데 뭔가 자연스럽게 소위 영향력이 흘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 권의 책이 있어야 된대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두껍게 표현하진 않았습니다. 어디 속에요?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가슴 속에 만 권의 책이 있어야 그것이 흘러 넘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슴 속에 만 권의 책이요. 아, 여러분 가슴 벅찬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이 책이 정말 그 중요한 한 권의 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책은 아홉 가지 챕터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랑의 근원 마음, 두 번째는 나의 얼굴 인간, 세 번째는 불완전한 동물들 문명, 네 번째는 일상의 재발견 사물, 다섯 번째는 이게 참 기대가 됩니다. 환상의 도서관이라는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 언어, 환상의 도서관. 여섯 번째, 진리와 아름다움 예술. 일곱 번째, 신과의 대화 종교. 여덟 번째 챕터, 너 누구니? 우리. 마지막 아홉 번째는요, 물음표와 느낌표 사이에 창조가 있다라는 이 창조에 대한 주제들을 엮은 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마지막으로 짧은 글이 사람들의 내면을 흔들려면요, 함축의 깊이와 예, 또 넓이가 있어야 한다. 오늘 이 문장을 한번 하루 종일 한번 되뇌어 보시면서 아, 어떻게 하면 내면을 뒤흔들 수 있을까? 함축의 깊이와 넓이는 도대체 얼만큼일까? 이러면서 동시에 아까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메시지, 가슴 속에 만 권의 책이 있어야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넘쳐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떤 영향력들이 흘러가게 된다라는 이 문장과 더불어서 같이 한번 오늘 하루 종일 한번 이렇게 어, 좀 숙고해 보시고 또 그렇게 사유해 보시는 시간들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면을 흔드는 깊이와 넓이, 이번 달 이어령의 말이라는 책과 함께 성장하는 시간, 또 깊어지는 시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